헝그리앱 TV.
게임 IP가 다양한 문화 장르로 파급되면서 새롭게 재활용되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자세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먼저 영화로 제작돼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게임이죠. 블리자드의 대표적인 게임 워크래프트입니다. 드디어 워크래프트 IP를 활용한 영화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의 개봉 날짜가 오는 6월 9일로 확정되었는데요. 영화는 원작 게임의 1차 대전쟁을 다룰 예정이며 인간으로 대표되는 얼라이언스와 오크 침략군으로 구성된 호드의 전쟁을 둘러싼 갈등 위주로 이야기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아이맥스 3D관에서 개봉할 것이라고 밝혀 게이머들의 관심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게임 IP를 활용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는 경우도 있죠. 넥슨은 온라인 게임 RPL을 올해 안에 애니메이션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RPL은 신감각학원 온라인 RPG로 지난해 12월 초에 출시돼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이죠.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다는 소식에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RPL 6개 운명이라는 타이틀로 12분 분량의 총 11부작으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으로 탄생할 게임 캐릭터의 모습이 특히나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캐릭터 각각의 스토리, 그리고 상관관계 등의 다양한 재밌는 요소들을 인게임 말고 외적으로서 풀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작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애니메이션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등장 예정인 6개의 캐릭터들 위주로 스토리가 전개가 될 예정이고요. 등장하는 테마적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애니메이션에서 조금 더 먼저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끝으로 뮤직비디오로 활용된 경우인데요. NC소프트는 신작 온라인 팀대전 액션 게임 마스터엑스 마스터의 캐릭터 비타를 내세운 뮤직비디오를 공개해 화제가 되었죠. 마스터엑스 마스터의 세계관에서 아이돌 가수라는 설정을 가진 비타 캐릭터의 특성을 활용해 Upside Down이라는 곡에 쇼케이스 현장을 컨셉트로 제작돼 눈길을 모았습니다. 이외에도 웹툰과 뮤지컬 등 다양한 문화 장르로 확산 중인 게임 IP. 게임 인구가 늘어나는 추세에 맞춰 앞으로도 게임 IP의 대변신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헝그리앱 TV.